네, 안녕하세요. 미녀야수티비 김한... 이씨. 안녕하세요. 미녀야수티비 미녀 김한입니다. 어, 오늘은 사이드 밴드라는 동작을 해볼 건데 저번에 남편이랑 같이 필라테스 했던 동작 중 하나예요. 그래서 사이드 밴드랑 거기서 이제 흉추 회전까지 해서 같이 진행을 해볼게요. 자, 처음에 시작 자세는 한 손은 이제 체중을 받쳐주고 이쪽 다리는 체중 한쪽으로 실어주고 그 다음에 반대쪽 다리는 발목 크로스해서 무릎 세워줄게요. 체중 실었을 때 어깨 쏟지 않게 계속 밀어서 견갑 안정시켜주고 한쪽 손은 여기 무릎 위에 이렇게 편하게 얹어줄게요. 자, 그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면서 허벅지 안쪽 이제 만날 거예요. 그러면서 골반을 위로 쭉 보내줄게요. 이때 손은 밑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손끝 쭉 멀리 뻗어서 옆구리 길게 스트레칭. 골반을 쭉 위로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다시 마시면서 무릎 구부려서 내려놓고 처음 자세 다시 내쉬면서 길게 늘려주고 다시 마시고 한 번 더 내쉬면서 밀어주고. 자, 이때 중심 잘 잡아주고 그 상태에서 트위스트 같이 진행을 해볼게요. 마시면서 손끝은 천장, 내쉬면서 흉추 트위스트예요. 그래서 골반이 위쪽으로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회전시켜주고 다시 마시면서 정면 보고 내쉬면서 후. 손끝을 뒤쪽으로 보낸다는 느낌으로. 이때 등이 꺼지는 게 아니라 계속 천장 쪽으로 밀어주시면 돼요. 쉬 마시고 내쉬면서 후 돌려주고 쉬 마시면서 정면 어. <laughs> 내려올게요. 어, 그래서 자, 이거 할 때 주의할 점은 아무래도 어, 발목을 크로스한 상태에서 이제 하나로 모으는 거기 때문에 중심 잘 잡으셔야 돼요. 골반이 계속 정면 볼 수 있게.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듯이 손목으로 체중이나 어깨로 체중 올라가지 않게 계속 견갑 안정해서 밀어내주고. 응. 어우, 힘들어. <laughs> 이렇게 사이드 밴드 동작을 해봤는데요. 매트 동작은 할 때마다 느끼는데 진짜 매트 동작이 제일 힘들어요. <laughs> 제가 하면서도 달달달 떨리네. 응. 이 동작은 이제 아까 계속 주의할 점에서 얘기했듯이 견갑의 안정이 안정, 그 다음에 이제 복부, 코어 컨트롤하는 동작이고요. 그 다음에 옆구리 스트레칭까지 되는 동작으로, 보통 허리가 뭐 한쪽에 많이 뭉치신다던가 아니면은 측만이 있는 분들한테는 조금 도움이 되는 동작인 것 같아요. 자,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미녀야수티비 미녀 김한이었습니다.